오늘은 의상 이야기입니다. 제가 남의 의상을 지적할 날이 올 줄은 몰랐습니다. 패션에 전혀 무관심이기 때문인데요. 제가 초등학교 때인가 외출을 하려고 거울을 보면 아버지가 뭐라 하셨습니다. 남자 새끼가 어디 패션쇼 하러 나가냐 하면서요. 그래서 거울도 몰래 봤던 기억이 나네요. 그래서 그런 것도 있고 이래저래 패션에 관심이 없는데요. 나이가 드니 왜 아저씨들이 늘어진 티를 좋아하는지 알 것 같습니다. 이게 자연생성 스판이라 아주 편합니다. 본론으로 넘어갈게요. 오늘은 영수 의상과 현숙이 의상을 이야기해 볼게요. 영수의 첫 등장 때 면티 어땠나요? 아주 꾸미지 않은 듯한 모습이지요. 그럼 어떤 성격일까요? 꾸밈 없는 성격이겠죠? 그리고 그저 단정하기만 한 의상, 성격이 반영되어 있겠지요. 내가 이 의상을 입는다는 건 곧 다른 사람이 이 의상을 봐도 상관이 없다는 말이겠지요. 그래서 영수는 옷이나 액세서리 같은 꾸며진 모습보다 본질이 중요한 사람이겠지요. 알맹이 즉 사람이 중요하다고 여기는 사람이겠지요. 그래서 타인이 저 옷을 어떻게 보냐 이런 건 중요하지가 않습니다. 오히려 이런 옷을 보고도 알맹이인 나에게 더 집중해주는 그런 사람을 더 찾을 수도 있어요. 영수가 여자를 볼 때도 마찬가지로 옷 같은 것에 영향을 안 받고 오직 사람만 볼 확률이 높고요. 단지 의상이 너무 초록, 빨강 이런 컬러던데 이런 단색은 좋은 색은 아닌 걸로 압니다. 다음은 현숙인데요. 순수하게 내가 출연자라 치고 외적인 면만 따지면 영숙과 현숙이 원픽으로 꼽지 않을까 싶어요. 제가 소개팅 최악의 의상으로 어깨빵 의상을 이야기했었죠. 오늘은 최악의 의상 두 번째입니다. 저 치렁치렁한 치마 이런 걸 뭐라고 하나요? 저는 이름도 모릅니다. 이 옷을 최악의 의상 두 번째로 꼽을게요. 저런 건 그냥 집에서 혼자 입으세요. 저런 의상은 정말 권나라 한효주 이런 얼굴로 다 용서가 되는 여자만 입으시기 바랍니다. 전형적인 여성만의 취향의 의상이 아닌가 싶어요. 일단 살색 노출이 없지요. 두 번째 몸매도 잘 드러나지 않고요. 저 옷을 좋아하는 남자는 없을 겁니다. 결혼한 아줌마들만 입으세요. 남편은 별 관심이 없어서 입어도 상관 안 할 겁니다. 이걸 또 11기 옥순이도 최종 선택 때 입었더라고요. 저게 저때 유행했나요? 아무튼 개인적으로 별로입니다. 어떤 느낌이냐면 여자들끼리 팬시점 가서 귀여운 캐릭터 보면서 귀여워 이쁘다 하면서 하는 그런 느낌을 남자들이 보는 느낌이랄까요. 남자 취향이랑은 확실히 아닐 겁니다. 제가 고상한 척 우아한 척 하지 마라 그랬죠. 반면에 11기 현숙의 최종 선택 의상은 살색 노출 비율이 높은 훌륭한 의상 선택이지요. 그리고 어깨빵 의상은 지난 기수 정숙, 옥순, 이번 기수 옥순, 그리고 영자가 입었었죠.
주로 고학력자인 듯한데 이런 의상을 선택하는 게 어떤 심리가 반영되는 것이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드네요. 내가 높은 지위의 사람이다, 귀족이다 이런 뽕이 차 있어서 저런 의상이 더 끌리는 게 아닌가 싶어요. 큰 어깨는 남자를 떠올리고 힘, 파워, 권력 이런 것을 떠올리게 하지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의상으로 생각이 드러나는 게 아닌가 싶네요. 프라이드가 있는 사람이랄까요. 망고 내 생각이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